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전 세계 최상위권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위협이 되는 질병 다섯 가지를 꼽으라면 암, 심장질환, 당뇨병, 관절염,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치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환들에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만성염증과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불필요한 염증이 생기지 않게 하고 염증이 또 오래가지 않도록 관리만 잘해도 이러한 질환들을 두루두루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성염증을 없애고 예방하는데 그 효능 효과가 입증된 음식들 이야기 가지고 장수마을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장수를 위한 모든 정보 장수마을입니다. 염증은 원래 우리 몸이 상처를 스스로 치유하기 위한 복구 과정인데요. 염증이 자꾸 반복되면서 만성화가 되면 그 과정에서 디엔에이가 손상되고 세포가 무한 증식하는 암 같은 질환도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속에서는 각종 독소라든지 스트레스, 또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인해서 크고 작은 염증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런 염증을 없애는데 효과가 좋은 음식 첫 번째는 꿀풀과 식물입니다. 평소에 꿀풀과 식물을 자주 먹으면 이런 염증 관리에 아주 좋습니다. 꿀풀과 식물은 냄새를 맡아보면 향이 독특하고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허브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민트가 있고요. 그 외에도 로즈마리라든지 바질, 라벤더도 해당이 됩니다. 허브향은 원래 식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또 생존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휘발성 성분인데요. 특히 꿀풀과의 허브는 사람이 섭취 시에 강력한 항염 작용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민트 같은 경우는 염증 중에서도 피부염이라든지 구내염, 식도염, 위염 같은 상피 조직의 염증에 대한 항염 효과가 뛰어나서 동양의학에서도 오랫동안 박하라는 이름의 약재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꿀풀과 식물들은 그 외에도 좋은 점이 또 하나 있는데 소화작용을 촉진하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요리할 때 곁들이거나 아니면 식후에 차로 드셔도 참 좋아요. 그런데요, 민트, 바질, 로즈마리 같은 외국 허브가 아니더라도 한국인이 즐겨하는 대표적인 꿀풀과 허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깻잎이에요. 여러분 깻잎 좋아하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깻잎을 정말 좋아하는데 그 향이 강하고 독특해서 외국인들 중에서는 깻잎을 못 먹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아, 그런데 우리는 깻잎을 자주 먹는 게 좋습니다. 깻잎에 있는 독특한 향 성분이 바로 만성염증을 다스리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먹는 식물에는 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색깔도 있죠. 어, 식물이 가진 색소 성분은 모두 파이토케미칼로 건강에 도움을 주는 생리활성 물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직접적으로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는 것이 보라색 식재료예요. 먹고 나면 색, 어, 색소 성분 때문에 입이라든지 손가락이라든지 새까맣게 물드는 음식 뭐가 있나요? 오디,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가 있고요. 포도, 가지, 그리고 비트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 식물들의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그 보라색 색소 성분이 바로 안토시아닌입니다. 어, 여러분 흑미 아시죠? 이 보라색을 띠는 흑미에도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어, 저도 밥이나 또 잡곡 시리얼을 먹을 때 애용하는 편인데요. 이 안토시아닌은 비타민 씨에 비해서 약 이 점 오 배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뛰어난 효과가 있고요. 염증과 노화로부터 세포 손상을 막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혹시 피부에 어떤 기미나 또 안면 홍조 같은 피부 노화 증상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보라색 컬러푸드를 드시면 좋아요. 그 다음으로는 생선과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는 오메가쓰리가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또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작용 때문에 심장병 발병률을 낮추고 또 두뇌 건강에도 필수인데 요즘에는 염증 제거 효과 때문에 재조명을 받고 있어요. 오메가쓰리 중에서 알파리놀렌산은 주로 견과류와 씨앗에 많이 들어있는 오메가쓰리인데요. 염증 반응성 단백질인 씨알피 수치를 낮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우리가 흔히 보는 견과류 중에서는 호두에 가장 많이 들어있고 또 씨앗을 짠 기름류 중에서는 들기름에 가장 풍부합니다. 고등어나 꽁치, 멸치 같은 생선에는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같은 오메가쓰리가 풍부한데요. 체내에서 염증 해소 촉진 전달자인 에스피엠에스라는 항염증 물질을 생성해서 만성염증을 억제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어요. 오메가쓰리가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따로 섭취해야 하는데 이런 좋은 효능들이 알려지면서 오메가쓰리 보충제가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러나 아무리 몸에 좋은 지방이라도 하루 총 열량의 십 퍼센트 이상을 섭취할 경우에는 오히려 콜레스테롤 수치가 더 증가할 수도 있고 또 너무 과잉 섭취 시에는 이 면역의 균형이 깨질 수 있고요. 또 출혈을 억제하지 못해서 뇌출혈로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먼저 상의 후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유기황 화합물이 풍부한 음식인데요. 우리가 마늘을 까거나 양파를 썰 때 눈물이 나는 게 그 안에 있는 황 성분의 자극을 받아서예요. 황은 유황 온천이나 또 암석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인체를 이루는 중요한 구성 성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머리카락을 태울 때 약간 꼬리하면서도 불쾌한 냄새가 나는 것도 역시 황 성분 때문입니다. 이 황은 체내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 중에서 간의 해독 기능을 활성화하기 때문에 만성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기황 화합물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마늘, 부추, 파, 양파 같은 백합과 채소들이 해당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배추, 무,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가 있는데요. 어, 이 백합과 채소하고 십자화과 채소는 항염 작용뿐만 아니라 항암 작용도 매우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채소들이 다 같이 버무려진 게 뭐예요? 여러분? 바로 김치입니다. 김치를 너무 짜거나 맵게 먹으면 위장 건강을 상하게 하고 혈압도 오르게 할 수 있고 또 콩팥 건강에도 안 좋을 수 있어서 해가 될 수 있지만 간만 적당하게 맞춘다면 만성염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되는 훌륭한 항염증 식품인 거죠. 단 주의할 점은 이 파, 마늘 같은 백합과 채소는 자극적이기 때문에 급성염증이 있을 때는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첫 번째, 민트를 비롯한 꿀풀과의 식물, 그리고 두 번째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보라색 컬러푸드, 그리고 세 번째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생선과 견과류, 그리고 네 번째는 유기황 화합물이 풍부한 마늘 같은 백합과 채소, 그리고 무, 배추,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예요. 오늘 영상이 평소에 만성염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중간중간 말씀드린 주의사항도 기억하셔서 증상에 맞게 적절하게 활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아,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